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비가 안 오고 햇살이 땅땅한, 어, 더운 여름인데요. 어, 오늘은 강동구청장 이정훈, 굉장히 실력 있는 분이시죠. 그래서 강동구 오늘 이제 새로운 물건지가 오픈해서 기사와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가 상대적으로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던 곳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슈퍼스타가 될 그런 지역인데요. 위쪽으로는 가장 거대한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어, 세대수가 육만 육천 세대가 들어가는 남양주 왕숙지구. 그다음에 오른쪽으로는 굉장히 요즘 핫하죠. 하남. 하남에 있는 요 교통 hub 센터가 중심지가 될 곳이 강동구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서울의 인구는 지금 구백만 대고요. 수도권 경기 지역 인구는 천삼백사십오만입니다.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을 합친 인구 수가 오십일 퍼센트가 넘어서서 비수도권 지역보다 더 커졌다. 즉 서울과 수도권에 몰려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삼 기 신도시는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이 킬로미터 바운더리 내에서 성교통 후 입주로 들어가는 곳이 그 중에 이제 하남 교산, 남양주 왕숙지구를 저희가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요. 하남은 이제 저희가 다 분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강동구 왜 이렇게 메리트가 있는지, 강동구의 인구가 여러분 투자의 기본이 인구수입니다. 아, 나는 상업지구 도로에 접해 있고 단필지야. 그런데 거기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럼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투자의 가장 큰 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동구에는 오히려 삼십 대 젊은 연령층의 인구수가 굉장히 많은 되게 특이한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요. 이 강동구가 교통의 허브가 되는데 이 강동구의, 어, 사거리 코너짜리에 있는, 사거리 코너짜리면 이쪽을 뜻하겠죠? 어, 저희가 이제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투자 가치 상당히 있고요. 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 반환점돈 민선 칠 기 이정훈 강동구청장님, 굉장히 젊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구 호선 연장 사 단계 착공, 생태공원 사거리부터 시작하죠. 이것이 이제 진선미 의원 등 여러 가지, 어, 그런 그 정책들에 의해서 내년 유월에 착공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또 턴키, 턴키 방식으로 굉장히 빨라지고요. 그 다음 오 호선. 저도 이제 오 호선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제가 이제 목동역에서 찍은 사진도 후반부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동구는 속도전이다. 아, 이정훈 강동구청장의 성격이 굉장히 급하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강동 일반산업단지가 본궤도 오른다 이렇게 되었고, 출처는 헤럴드 경제에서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쪽을 하남이 보이고 있고요. 보면 하남선 오 호선 연장. 제가 며칠 전에 사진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는데요. 어, 하남 풍산역까지 오 호선이 이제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속도가 정말 빠르다. 정말 놀랍다. 제가 오 호선을 맨날 이용하지만 정말 속도가 빠르다. 굉장히, 어, 심장이 약간 두근두근 하, 하더라고요. 이쪽이 이제 강동구입니다. 상대적으로 많이 저평가가 된 곳인데요. 자, 오 호선을 보시면 길동, 굽은다리, 그다음에 명일, 고덕, 상일동, 그다음에 감일지구, 미사, 강변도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여기 보시면 감일미사 광역철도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구 호선 사 단계 추가 연장이 내년 유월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구 호선 사 단계가, 어, 생태공원 사거리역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건 강동구의 역세권 개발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공문 자료인데요. 중앙보훈병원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 다음에 길동역, 그 다음에 굽은다리역, 요쪽이 강동의 생활 중심축이다. 그 다음에 생태고리 사거리역, 이게 구호시 사, 구 호선 사 단계 연장인데 이것이 내년 구, 어, 유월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어, 그 다음에 한양고고역, 고교역, 그 다음에 더 이어지죠? 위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쪽 라인은 고덕역, 고덕 비즈밸리 지금 한창 개발 중입니다. 그 다음에 상일동역, 강일역 요 예정이고요. 센터공원역도 이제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사고역에서 명칭이 바뀌었죠. 이게 조금 몇 개월 자리라서 이게 이제 선사역으로 확정이 됐고요. 지금 예정이 아니라 지금 착공이 이미 하고 있습니다. 착공이 들어가서 선사역이 내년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내후년 팔월 이십사일 날 개통입니다. 지금 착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사역이 있고요. 오늘 물건지는 지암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사거리 코너짜리를 오늘 저희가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태공원 사거리, 한영고등학교, 그 다음에 쭉 이어져서 생태공원, 이렇게 사 단계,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이것이 언제 들어가냐? 이천이십일 년, 내년 유월에 착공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강동구 역세권 및 공공토지자원 어, 복합 개발 로드맵인데요. 강동구에서는 올해 구월 달에 역세권 개발을 현실화하겠다 공표를 했고요. 역세권 섹터를 오백 미터로 확정을 했습니다. 자, 이정훈 서울 강동구청이, 어, 임기 이제 절반을 보낸 소감이 있는데요. 뭐 아쉬움과 조바심은 그 급한 성격 탓이지만, 어, 그래서 속도감이 굉장히 빠르게 많은 일을 하셨는데요. 자, 보시면 별내선 팔 호선 연장도 보이고 있고요. 예타가 통과가 됐습니다. 사 단계 연장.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강일 미사 광역철도가 보이고 있고요. 이쪽 한강이고 고덕강일 이 지구, 고덕강일 일 지구 샘터공원, 고덕, 상일동. 이 보라색이 오 호선 라인이죠. 그 다음에 구 호선 삼 단계는 지금 뭐 이미 이거는 개통이 됐죠. 그 다음에 중앙보훈병원 개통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길동 생태구이 사 단계입니다. 이것이 내년 유월에 착공이 들어가서 이 라인이 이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남선 연장이 됐죠. 그래서 이제 며칠 전부터 이제 개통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강동구에서는 또 이 천호 쪽을 많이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암사역에 있고요. 이쪽이 이제 선사역 쪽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봐도, 어, 굉장히 많이, 음, 교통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약사업은, 어, 왜냐면 교통이 좀 많이 불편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 현실화됐다. 눈에 보여지게 됐다. 이런 얘기인데요. 팔 호선 판교 연장. 여러분, 판교가 잠실의 땅값과 아파트값을 넘어섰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 판교라는 거는 이제 기업단지, 기업도시가 들어가면서 또 교통이 나중에 추로, 어, 추후 또 이제 개통이 됐죠. 그래서 보시면 과학구간은 삼 점 구사 킬로미터, 신분당선도 보이고 있고요. 서울 외곽순환도로는 명칭이 제일 순환도로로 바뀌었습니다. 보시면 분당선 보이시죠? 성남시청, 야타, 분당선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팔 호선 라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판교 신도시가 보이고요. 경부고속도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양주시 투자가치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위에는 의정부가 있고 위치를 지도랑 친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갈매역, 갈매지구가 보이고요. 진건지구, 네, 북부간선도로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별내역, 이렇게 이어집니다. 구리에서 별내까지. 이 별내선은 십이 점 구 킬로미터고요. 경의중앙선도 보이고 있네요. 남양주 시청도 보이고 있고 구리역, 여기 구리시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 밑에 쪽에는 이제 한강이 흐르면서 오 호선 상일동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암사역, 요게 이제 선사역으로 확정이 되고 지금 착공 중이죠. 내년, 아, 내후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 날, 팔월 이십사일 날 개통입니다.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요. 이쪽이 이제 암사동이죠. 이쪽도 투자가치가 상당히 있다. 그 다음에 어, 선사역의 메리트는, 음, 잠실에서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다섯 정거장 차이밖에 나지가 않죠. 그래서 더 이상, 어, 공간의 개념은 사라지고 있다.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모든 교통망, 그 중에 교통망 꽃이라 할 수 있는 전철이 거의 격자 교통망처럼 연결이 되면서 연계 개발이죠. 그래서, 어, 거리보다는 키로수보다는 전철이 개통이 되어 있는지, 이 전철끼리 연계가 되어 있는지에서 속도감이 굉장히 빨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앙보훈병원 길동생태공원 고덕역의 경우 고덕 강일 일 지구까지 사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신설하는 내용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 내년에 첫 삽을 뜬다. 요거는 제가 지하철역 며칠 전에 제가 목동역에서 이제 주로 타고 가는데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제가 오성원 목동역 사는데 지금 첫차 하남 풍산에 이미 이제, 어, 개통이 돼서 운행을 하는 거죠. 어, 기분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호선 연장 사업 이천이십 년 올해 연말께 전 구간이 개통될 예정이다. 전 구간이 개통이 된다. 그다음 특히 오 호선은 둔촌동역에서 굽은다리역 직결 노선 계획이 추가가 되고요. 송파 강남권 오십 분 이내에 통행이 가능하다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다음 팔 호선 암사역 구리시 별내 신도시 구간은 이천이십삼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데요. 어, 암사역 다음에 이제 선사역으로 이름이 확정이 됐고요. 이 선사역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이제 완공을 목표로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사역 주변 일대도 지금 거의 원형지가 유일무이하게 서울에서 강동구에 몇 개 남아있죠. 그래서 이런 쪽에 관심을 가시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준공하면 구리까지 오 분 이내에, 그 다음에 별내 신도시, 그러니까 십오 분에 도달한다. 그래서 암사역이 지금의 천호역처럼 유동인구가 많이 늘어날 것이다. 교통이 편리해진다는 거죠. 그 다음 지티엑스 D 노선이 아마 이게 이제 구월 정도에 발표가 날 건데요. 어, 하남에서 어, 그 다음에 김포까지 연결될 지티엑스 D 노선이 착, 어, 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하남이 집가상승 일 위, 인구유입 일 위, 또 김포도 굉장히 인구가 많이 늘고 있죠. 인구유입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교통이 편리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명분이, 근데 이제 하남에서 강동구를 통과해서 김포까지. 그래서 요거가 이제 제가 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될 것 같고요. 강동구 경유노선 신설을 위한 용역에 착수했다. 지난 유월 주민설명회에서는 이백여 명이 참여 뜨거운 관심을 보였고요. 강동구 서울에서 도시공간 구조 변화, 인구 증가세가 가장 큰 자치, 이건 맞는 거죠. 특히 삼십 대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고덕주공 재건축 이런 것도 보이고 있고요. 어, 고덕 강일 공공주택 지구에 인근 하남 미사 신도시까지 맞물려 교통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다. 그래서 그는 이달 말까지 주민서명, 그러니까 이번 달인가 팔월이죠. 어, 지금 이게 팔월달 아티클이니까 저도 이거 서명, 그 전단지를 받습니다. 정부와 서, 서울시에 전달할 예정이다. 오만 명의 서명을 받아서. 자, 고부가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역점 사업인 세계 심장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이게 본궤도 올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세계 심장이 무엇이냐? 이천십오 년 준공된 첨단 업무단지가 본궤도에 올랐겠죠. 지금 오 년 벌써 지나고 고덕 비즈밸리는 여러분 고덕역 한번 가보세요. 저도 많이 갔는데 엄청난 규모입니다. 지금 활발하게 지금 공사 현장 덤프트럭 왔다 갔다 하고 강동 일반 산업단지 이렇게.
자, 강동 일반 산업지는 엔지니어링 복합단지인데요. 서울시에서 산업단지 계획심의위원회에서 조건부로 가결을 했고요. 연내 이 올해 사업 시행자인 서울주택도시공사가 토지 보상의 착수, 기반 조성, 용지 분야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까 선사역 개통도 이천이십삼 년 목표죠. 다 모든 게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 어, 강동구는 준공하면 산업통상자원부 엔지니어링 진흥시설로서 지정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그다음 올해 이천이십 년 이제 팔월 이제 하반기죠. 어, 주력할 분야로 강동에서 가장 열악한 이제 천호동을 부활시키겠다. 천호대로도 지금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강동구 시간 나실 때 주말에 한 바퀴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강동구 입주 물량을 보시면요. 지금 음, 고덕 아르테온 고덕주공 삼 단지 재건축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 지금 우리가 팔월 이제 구월 달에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 내년 이월에는 고덕 자이, 고덕 주공 육 단지 재건축이 들어갑니다. 천호동을 관통하는 도로가 있는데 이거는 구천면로 예로부터 서울과 지방을 연결한 역사가 깊은 길이다. 그래서 강동형 도시재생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서울시 강동구가, 음, 서울의 인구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천만이 아니라 지금 구백만 대인데요. 유일하게 인구가 늘고 있는 곳이 강동구입니다. 강동구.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현재 거의 이제 오십만에 가깝고요. 이천이십 년 이 년 후의 인구를 오십사만 삼천칠백삼십삼. 자, 여러분은 인구가, 어, 투자의, 어, 잣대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것은요, 이제 강동구 소식을 많이 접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강동구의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교통의 허브가 된다. 그 다음에 지티엑스 D노선이 아마 구월에 발표가 됐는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강동구를 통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팔 호선 지금 선사역 착공 중이죠. 오 호선도 하남 쪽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강동구는 위로는 남양주, 왕숙, 아, 아, 오른쪽으로는 하남, 굉장히 교통의 허브가 될 센터다. 왜냐면 삼 기 신도시 자체가 선교통 후입주이기 때문에 어, 남양주 같은 경우는 도시철도가 일곱 개가 들어갑니다. 남양주는 제가 사, 육, 팔, 구 이렇게 암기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 호선, 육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이 연장, 그리고 지금 착공을 다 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이 센터가 강동구입니다. 그래서 강동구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인구유입이 많으면서 젊은 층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하남은 굉장히 뭐 지금 하남 교산 뭐 초이도 일대는 이 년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토지 거래 허가 묶었죠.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묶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남 쪽에 제이 경부고속도로 요게 이제 안성구간까지 이천이십이 년 개통이기 때문에 이 년밖에 못 묶은 거죠. 이 모든 남양주 삼 기 신도시의 가장 중심지가 이제 강동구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오늘 오픈한 이제 물건지는 사거리 코너짜리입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고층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땅이고요. 어, 굉장히 큰 사 차선 도로에 이렇게 붙어 있는, 어, 땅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울 시내 역세권 땅, 또 서울 시내의 사거리 코너 땅이라면 여러분, 어, 투자라는 것은 저평가에 시작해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으로 투자가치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음, 행복한 수요일 되시고요. 파이팅! 행복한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파이팅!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